안녕하세요. 메종TV의 이문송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희 메종TV는 구독수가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덕분에 저희도 힘을 내서 여름철을 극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메종에 많은 문의 전화가 있는데요. 특히 은평구, 서대문구 쪽에서 홍제동 문의 전화가 많은 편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우선 홍제동 전체 설명을 드리고 오늘 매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홍제동이 좋은 이유, 그 특징이 뭘까라고 했을 때 홍제동에는 일반적인 동보다는 숲이 있고 개천도 있고 집 주변에 산책할 수 있는 그런 즐거운 곳, 멀리 안 가도 힐링이 되는 공간, 그런 곳입니다. 자, 지금 지도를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도에 보이는 쪽에 맨 아래쪽에 홍제역이 있고요. 조금 올라가시면은 내부 순환도로 크게 도로가 나 있어서 진입로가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지금 이 지도상에 저희가 보여줄 수 있는 매물이 총 4곳이 있습니다. 우선 1번 예림 스마트빌, 여기 지도상에서도 딱 봐도 주변에 녹색이 쫙 깔려져 있는데 여기는 산 중간에 있는 느낌이죠. 여기 예림 스마트빌이 1번 매물이 되겠고요. 두 번째 매물 진성 위메이드, 여기도 옆에가 숲이 있죠. 숲세권입니다. 세 번째 매물 만민 하늘에, 여기도 빌라예요. 네 번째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MK스테이, 오늘의 영상에 올라갈 주인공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교통인데요. 자, 우선 첫 번째 매물 보시면요. 여기 위치상 지금 여기서는 도보로 역까지는 가기는 약간 힘드시고요. 그래서 마을버스 이용하시고 녹번역으로 갈 수도 있고 홍제역 갈 수도 있습니다. 걸어서는 힘들고요. 이번 매물 보시면은 이번에는 진성 위메이드라고 하는 곳에 여기는 녹번역이 좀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녹번역 3호선인데요. 584m 정도 나오니까 녹번역까지는 걸어서 도보 7분, 홍제역까지는 걸어서 10분. 세 번째는 만민하늘에라는 곳은 저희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여기는 홍제역에서 639, 상당히 거리가 가까운 편이죠. 여기도 지금 빌라 바로 앞에 마을버스가 다녀요. 버스를 타시고 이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고요. 오늘의 보여드릴 매물 MK스테이, 이곳은 홍제역 바로 옆이에요. 289m인데요. 걸어서 뭐 몇 분 안 걸리죠. 이곳 바로 옆에 보시면은 홍제천이란 곳이 있어요. 거기 내려가시면은 산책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인왕시장이 보이실 거예요. 안에 먹거리서부터 이렇게 야채, 과일, 고기 이런 등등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여기에 사시면은 뭐 대형마트 이런 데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초중고나 이런 거 다 주변에 분포도가 좋아요. 이 지역에서는 이제 아파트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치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금액이 가장 중요한데 첫 번째 매물은요, 단일동이에요. 4층까지 있는데 3룸 욕실 2개 정도인데 여기는 3억대예요. 3억 초반대. 두 번째 매물 보시면은 여기는 단일동인데 6층까지는 오피스텔, 6층 이후서부터 9층까지는 주택입니다. 투룸이에요. 17평이고 평수가 좀 약간 작고요. 2억 후반대에서부터 3억 초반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네요. 만민 하늘에. 세 번째, 여기는 2층에서 6층까지가 세대가 있고요. 지하 1층과 1층은 주차장입니다. 3룸에 욕실이 2개, 여기는 26평인데 4억대 후반에서 5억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어요. 평수는 굉장히 넓어요. 26평과 28평 이렇게 두 타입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매물 MK스테이, 여기는 두 개 동에 총 5층까지 있는데요. 1층은 주차장입니다. 여기에 금액은 2억 후반에서 5억 초반까지 아주 다양해요. 여기 룸도 뭐 1.5룸, 2룸, 3룸, 욕실 2개 이렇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있는 이문송 팀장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우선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인데요. 입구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현관 보이는 쪽에 계속 주차장 라인이 보이시죠? 이 건물 전체로 이렇게 주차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 편서부터는 B동에 사시는 분들이 주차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주차 라인 2개 큼직하게 이렇게 그렸어요. 안쪽에도 이렇게 4개, 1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지금 여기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주차 공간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 보면은 무인 택배함이 있는데요. 여기 택배나 우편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앞에 들어왔고요. 여기 앞에 현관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거 CCTV 이렇게 4개가 달려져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되십니다. 자, 이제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전실인데요. 신발칸이 이렇게 큰 거, 이렇게 큰 신발장에 문짝이 2개짜리 이렇게 들어져 있고요. 데일리 슈즈가 물론 앞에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이 여기 문 앞에 있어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인데요. 삼연동 중문이 이쁘게 달려져 있어요. 이런 모양으로. 이쪽에 이제 거실 방향이고요. 바로 옆에 오픈형으로 주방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문이 두 개 있고요. 그 옆에도 이렇게 미닫이 문이 하나 있어요. 반대쪽 보실게요. 전실 들어와서 오자마자 이쪽에 또 문이 두 개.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돌아서 맨 끝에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거실인데요. 이쪽이 아트홀 방향이에요. 위선부터 보시면은 매립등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요. 자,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요거는 약간 특이한 건데 루버 셔터라고 해요. 루버 셔터. 요렇게 이렇게 빛을 조도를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당기시면은 폴딩 도어처럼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다 한번 쫙 밀면은 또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붙어집니다. 양쪽에 같은 거예요. 이게 꽤 금액이 나가요. 근데 커튼을 다시는 것보다 이런 거 하게 되면은 이게 닦기가 편하고요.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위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거실은 이 정도 넓이인데 이쪽 방향으로는 3.3. 그래서 작은 넓이가 아니죠. 널찍합니다. 그리고 저쪽에서부터 이쪽까지가 7.5. 굉장히 넓어요. 자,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바로 여기 위에 펜던트 이렇게 이쁜 등이 달려져 있죠. 요거는 짜맞춰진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위에 인덕션이 아니고 가스레인지. 여기는 가스레인지 3구가 돼 있고요. 상부장 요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죠. 이쪽 끝에까지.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 공간이 충분합니다. 하나만 열어 드릴게요. 이렇게 하부장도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지금 도장 처리로 되어 있는 이런 고급적인 호텔 이미지 이런 느낌이에요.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은요, 쭉 연결되어 있는데 이쪽 밑에 보면은 식탁 밑에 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요거는 밥솥 자리죠. 이렇게 당길 수가 있고요. 렌즈 자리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는 이런 게 항상 있죠. 다용도실인데 여기 다용도실은 굉장히 넓어요. 여기 지금 보일러 달려져 있고요. 이쪽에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나 이런 거를 이쪽에 두시는 거예요. 냉장고 자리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냉장고 하나 더 두셔도 돼요. 이렇게. 뒤에는 또 이렇게 환기창이 달려져 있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 템바보드로 이렇게 경계를 뒀어요. 여기까지가 주방이다. 여기서부터 저쪽 끝에까지 이 주방의 거리가 굉장히 넓었어요. 그래서 재봤더니 3.6.
예, 일반 사이즈보다 커요. 그래서 여기 지금 위치가 지금 냉장고 2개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자, 방 안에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일반보다 조금 약간 넓은 작은 방이에요. 실크 벽지 이렇게 회색 계열로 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등이 네모나게 달려져 있습니다. 여기 넓이는 2.5, 3.0. 예, 그래서 3.0, 2.5니까 이쪽에 침대를 하나 두시고 이쪽에는 컴퓨터나 뭐 책상 이런 거 두시고 수납장 이쪽에 하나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방 보실게요. 이 방에는 딱 들어오자마자 사각입니다. 네모 반듯한 방인데요. 2.8, 2.8 이렇게 해서 네모난 방. 여기도 아이방 쓰기는 굉장히 적합하다고 보십니다. 이쪽에 또 아직 남은 방이 있어요. 자, 여기 지금 문이 두 개인데요. 전실 앞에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인데 이쪽부터 구경할게요. 이렇게 열어서 들어가 보면은 바닥은 회색 계열의 타일, 벽면에도 타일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색깔 톤을 나눠서 위에 상부장은 또 이렇게 회색에 이렇게 거울, 선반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샤워기인데요. 여기 해바라기가 이렇게 이쁜 모양이 약간 튼튼하게 보이네요. 이렇게 샤워기도 달려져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마지막 방이죠. 지금 전체 방하고 거실하고 강마루로 이 톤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는 약간 분홍색 계열의 실크 벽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뒤에 보이는 창도 꽤 커 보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하나 들어갑니다. 자, 여기 안방이 되겠는데요. 침대 놓고 뭐 해도 되겠죠. 자, 이쪽에 보면은 여유 공간이 이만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저기까지 이렇게 하면은 농, 장농, 뭐 붙박이장 이런 거 하나 설치하시면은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안쪽 욕실을 볼게요. 자, 안방 화장실 기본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옆에 샤워기도 달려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구조는 다 구경하셨습니다. 위치상으로 보실 때는 옆에 홍제역이 도보로 3분 거리고요. 홍제천도 근방에 있어요. 그래서 나가서 산책하기가 굉장히 좋으시고요. 이 동네에 지금 여기 지금 분양이 이미 완료된 세대가 있는데요. 여기는 연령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동네가 조용하기 때문에 역도 가깝고 근처에 산책할 길이 너무 이뻐요. 게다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게 여기 옆에 보면은 재래시장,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 하나 있죠. 이쪽 동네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 시장 저도 구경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옛날 그 느낌이 새록새록 이제 생각나더라고요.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 손잡고 갔던 시장, 그런 곳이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좋은 집인데 과연 금액이 얼마냐? 실입주금이 1억 1천 되겠습니다. 1억 1천만 원이 있으면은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개개인의 신용에 따라 조금 변동이 되겠어요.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받으시면은 저희가 신용하고 뭐 기타 등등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보시고 괜찮았다, 좋은 집이다 라고 하시면은 오랜만에 한번 할게요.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진심 감사 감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훨씬 좋았어.
끝.